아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누구요?
저 간병사예요.
아우, 미안한데 간병사 필요 없어요.
집에 아드님이 우리 어머니 잘 모셔달라고 해서 열, 열심히 모시려고 이렇게 왔는데 어머니.
일 많이 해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최선을 다해서 잘 모실게요 어머니.
아니요, 내일이 추석 돼가지고 저 큰 집에서 상 놓고 다 기다리고 지금 가야요, 가야요.
어머, 어머니 추석이 아직도 삼 개월이나 남았어요. 우리 오늘 <laughs> 짜증내지 마시고요. 사람은 웃으면서 살아야 돼요. 웃으면 암세포가 죽고요. 스트레스가 해소된대요. 어머니 짜증내지 마세요.
아유, 웃으면 어떻게 살아요? 다리 아프지, 허리 아프지, 밥도 안 주지, 아침 굶었지, 점심 굶었지, 저녁에도 밥 줄지 몰라요. 어, 또 다 도둑질해가고 요거 남았네.
오, 그러셨어요 우리 어머니.
예, 예, 예.
밥도 못 드셨구나. 이제부터 제가 맛있는 밥 잘 챙겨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서 왔어요?
동포그룹에서 왔어요. 어머니 짜증내지 마세요.
동포그룹? 아유, 아니, 가야 돼, 가야 돼.
웃으면서 삽시다요. 네.
이리 가야 되는데,
어머, 이 보세요. 이 어머니 막 넘어지시잖아 어머니.
가야 되는데 왜 이리 못 가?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어머니 오늘 동포그룹 이 주년 창립 기념 모임 한대요. 우리 같이 가실까요?
동포그룹이 뭐예요?
동포그룹은요 회원이 이천 명이 있고요. 김철수 회장님이 건립했는데요. 아, 간병사가 필요한 분은 간병사를 대주고 일자리가 없는 분은 일자리를 무상으로 대주는 그런 위대한 사업을 하는 그런 그룹이에요. 어마어마한 그룹. 어머니 구경 가실까요?
아, 나도 그래 좋은 데 있어요? 나도 가도 될까?
당근이죠. 제가 잘 모시고 갈게요.
오, 그러면 가봅시다.
네. 간병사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은 비록 어지럽고 힘들고 지치고 하지만 우리가 자기 친형제를 모시는 마음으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는 그런 심정으로 열심히 간병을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국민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우리 동포들을 인정해주는 그런 날이, 그런 시대가 왔어요. 간병사 여러분 힘냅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간병일을 하다 보면.